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142장 묵상입니다. 시온에 오신 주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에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하더라. 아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은 어느 역사 시점에 갑자기 등장하신 분이 아닙니다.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하실 것을 미리 예언하고 예언된 대로 오셔서 예언된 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 문제 해결하시고 부활로 천국 가는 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승천하셔서 만왕의 왕으로 계십니다. 오늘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만을 찬송하면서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되어질 일들도 주님께서 미리 아시는 줄 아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지켜주셔서 조금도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악한 영 틈타지 못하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주의 천군 천사를 통하여 사랑하는 성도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온에 오신 주 호산나 찬송하며 두 손 들고 기쁨으로 내 주를 맞이하리. 겸손히 나귀 타고 우리 주님 오시는 날 내 주를 소리 높여 호산나 찬송하리.
시온에 오신 주 호산나 찬송하며 종려가지 손에 들고 내 주를 맞이하리. 만왕의 왕이 되신 우리 주님 오시는 날 내 주를 소리 높여 호산나 찬송하리.
시온에 오시는 주 호산나 찬송하며 모든 백성 노래하며 내 주를 맞이하리. 만민의 구주 되신 우리 주님 오시는 날 내 주를 경배하며 호산나 찬송하리.